들어왔습니다. 체크인하고 다 왔습니다. 이 캠핑장 잘 도착을 했습니다. 지은이는 잠깐 차에 있고요. 이렇게 들어오면 어, 여기 완전히 너무 아늑한데 날씨가 엄청 쌀쌀하다. <laughs> 지은이 자켓 입고 나가야겠다. 잘 놀고 가겠습니다. 이 박 삼 일 동안 날씨가 너무 추워서 불 먼저 뗐습니다. <laughs> 지은이 따뜻하게 불 먼저 쬐고 있어요? 네? 네? <laughs> 날씨가 어우, 여기는 되게 많이 추우네. 응? 여기 이렇게 덮고 있어. 옳지. 지은이 불멍하고 있어. 잠깐만. 엄마 잠깐 더 set up 좀 하고. 오늘 아침에는 어, 떡만둣국으로 아침을 먹겠습니다. 지은이도 지금 아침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어요. 엄마 빨리 밥 주세요. 배고파요. 그러고 있어? <laughs> 알았어. 금방 줄게. 좀만 기다려. 거의 다 됐습니다. 아, 맛있게 잘 끓고 있네요. 잘 먹겠습니다. 오늘은 집에 있는 반찬을 어저께 김밥 싸다 남은 것도 갖고 왔고, 이거 우리 토요일날 가서 우리 딸이 사준 거, 큰 딸이 사준 거. 아침에 조금 추워서 불부터 피웠습니다. 또 햇빛이 들어서 따뜻해졌어. 오케이, 지은아, 우리 잘 먹자. 잘 먹겠습니다. 지은이 거. 이건 엄마 거.
국물까지 싹 먹었습니다.
아침에 불 피우면서 불멍 잘 되고 있습니다. 아유, 맛있겠다. 이따가 먹어야겠다, 점심에.
아이, 백지은? 백지은. 지은아, 아침 잘 먹었어요? 오늘 아침은 떡만둣국 먹었지? 바나나도 먹고 사과도 먹고. 응? 지은이 오늘 많이 먹어서 점심은 늦게 먹어도 되겠네? 점심엔 엄마가 갈비 해줄게. 갈비 먹자? 네? 오늘은 완전히 새파란 하늘. 구름 한 점이 없어. 사방으로 삼백육십 도 돌았는데 구름이 한 점이 없어. 구름 한 점 없는 날씨는 오래간만이네. 그치? 좋아요, 백지은. <laughs> 좋아? 히히히 그랬어, 지은이가? 여기 한 바퀴 돌고 오자. <laughs> 좋아? <laughs> 잠깐 쉬자 이제, 지은아. 요것도 새로 장만을 해봤습니다. 근데 좋은 것 같아. 자리도 넓고 바람도 안 들어오고. 여기가 잠깐 쉬자, 지은아. 근데 오늘 하루 종일 어떻게 하늘에 이렇게 구름 한 점이 없을까? 바다 색깔 같아. 지은이가 낮잠을 자고 있어서 여기 잠깐만 올라갔다 오겠습니다.
예, 너무 좋다. 여기까지 올라왔어. 금방 올라왔네. 그래서 지은이 갈비 하고 있어. 조금만 기다려. 음악 감상하고 있어. <laughs> 지은이 아까 조금 자고 나서 괜찮지? 응? 아직도 피곤해? 갈비를 이렇게 숯불에다 좀 구워 먹어 보겠습니다. 고기가 아주 잘 익고 있습니다. 먹기 좋게 잘라주고 분량 잘 익혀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지은이 점심 먹고 기분 좋았어요? 우리 한 바퀴 운동하고 올 거예요. 알았죠? 아이, 좋아. <laughs> 오케이, 우리 한 바퀴 돌고 오자, 백지은. 아까는 저 반대쪽으로 갔으니까 이쪽으로. 진아, 여기 엄마가 여기 trail을 한번 가고 싶은데 이 저기 휠체어가 갈 수 있나 한번 보자. 일단 한번 가보자. 돌이 귀엽게 생겼다. 여기가 trail 시작인 것 같은데 지은이가 갈 수 있나 한번 일단은 갔다가 안 되면 다시 나오자. 지은아. 일 점 칠 마일이네. trail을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계단이 있어서 못 가겠네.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라서 지은이는 못 가겠어. 오케이, 우리는 못 갑니다. 그냥 캠핑장 한 바퀴 다시 돌겠습니다. 지은아, 우리는 못 가겠어. 자, 우리는 캠핑장 한 바퀴 돌고 오자. 아쉽지만 할 수 없지 뭐. 우리는 캠핑장 돌러 다시 나왔습니다. 근데 여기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아침부터 지금까지 하늘이 어쩜 이렇게 깨끗하지? 구름 한 점 없이 깨끗합니다. 한 바퀴 돌아볼까요? 저기 해가 떠 있는 거 외에는 하늘에 그 어느 것도 없습니다. 파란 하늘. 진짜 파란 하늘. 너무 이뻐. 물감을 칠해놓은 것 같아. 지은이도 감상 잘하면서 가고 있어? 여기 돌들이 너무 이뻐, 지은아. 지은이 돌도 잘 보면서 가자.
지은아, 여기 돌들이 너무 귀여운 게 많아. 저 앞에도 이쁘다. 저 옆에 칠십칠 번 옛날에 예은이랑 앤드류랑 같이 왔던 데고 저 위에까지 올라갔었는데. 백지은, 무슨 생각하고 있어요? 네? 엄마 봐봐. 생각에 잠긴 지은이. 아니, 지은아, 여기 돌이 너무 귀엽게 생겼어. 너무 이뻐. <laughs> 엄마한테 hi 해봐. Hi. 어휴, hi 했어. 어이구, 잘했어. <laughs> 기분이 좋아? 운동 많이 해서 기분 좋지? 막 돌아다니니까 기분 좋지, 지은이? <laughs> 이제 힘들어서 이제 들어가야 돼. 가서 차 안에서 좀 쉬자, 지은아. 응? <laughs> 엄마는 들어가야 되겠네? 조금 더 돌을까? 조금 더 돌을까, 지은아? 조금 더 돌을까? 응? <laughs> 알았어. 그럼 조금만 더 돌자. 한 thirty minute? 삼십 분만 더 돌을까? <laughs> 돌자고 웃는 거야? 응? 알았어. 조금만 더 운동하고 들어가자, 그럼. 응? 엄마 다리 아파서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지은이가 너무 좋아하니까 엄마가 못 들어가겠다. 알았어. 아유, 이뻐. 지은이 너무 이쁘다. 아, 이뻐요. 지은이 이뻐요? 아, 이뻐. <laughs> 동굴에서 사진 하나 찍어요. 여기 막혀서 어차피 못 들어가. 걸어서도 못 들어가. 다 왔다. 지은아, 우리, 우리 차까지 다 왔어요. 운동 많이 했다. 들어가서 엄마가 좀 쉬어야겠다. 지은이는 안, 안 힘들지? 엄마가 힘들어. 지은아, 기분 좋았어? <laughs> 지은이 기분 좋았어? <laughs> 재밌었지? 여기가 울퉁불퉁 돌길이 많아갖고 지은이가 너무 좋아한 것 같아. 이제 우리 자리에 가서 조금 쉬자. 엄마 좀 앉아 있어야 될 것 같아. 엄마 힘들어.
아침에 추워갖고 아침부터 불 피우고 있습니다. 지은이는 좋아서 <laughs> 너무 좋아해. <laughs> 지은이 좋아? 응? 불 피우니까 좋아? 따뜻하지 지은아? 응? 아침에 너무 추워갖고 잠깐 불멍하고 있어요. 엄마한테 눈길도 안 주네, 불 보느라고. 지은이 엄마 좀 보세요. 백지은? 엄마 쳐다보지도 않네. 그래, 불 보고 있어. 오늘 아침에는 어저께처럼 사골곰탕 액기스하고 오뎅하고 어저께 남은 떡이랑 해서 오뎅 떡국 먹겠습니다. 지은이 나 두 명이니까 계란 두 개. 지은이 만둣국이 아니고 오뎅 떡국 다 됐습니다. 맛있게 먹읍시다. 지은이 떠나기 전에 바나나 먹고 있어요. <laughs> 이박 삼 일 동안, 아, 오늘은 구름이 너무 이쁩니다.
오케이. 이박 삼 일 동안 잘 쉬고 갑니다. 우리 지은이 차 안에 있고요. 짐도 다 실었고요. 이제 마무리, 혹시 쓰레기가 있는지 빠뜨린 건 있는지 보러 갑니다. 쓰레기 다 없고 불도 다 꺼진 거 확인을 했고요. 이렇게 이박 삼 일 동안 잘 놀고 갑니다. 오늘도 지은이가 아프지 않고 잘 지내고 갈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한 캠핑 시간이었습니다.